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요번에도 신고가 갱신 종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계속 신고가 갱신 종목들만 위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반도체나 그리고 의료기기 미용 쪽에 영상을 어제 올렸었고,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지금 시장이 저는 계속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신고가를 갱신한 종목들이 더 갈 수 있는 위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저항 라인이 없기 때문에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요거를 강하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조정이 강했을 때도 버텨낸 종목들이 강하다, 요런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신고가 종목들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또 하락할 때도 급하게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무래도 위험을 느끼시는 분들은 당연히 매수하지 않으셔도 되고, 저점에 있는 종목들 매수하면서 약간 저항을 맞더라도 돌파하면서 올라오는 종목들, 그런 거 매수하셔도 괜찮지만, 저는 지금 시점에서 지금 시장 상황을 봤을 때는 신고가 갱신 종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반도체나 의료기기 관련주들은 제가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그 종목을 일단 빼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처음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케이엔제이예요. 케이엔제이 사실 요거 반도체 디스플레이 관련주입니다. 근데 제가 찾다 보니까 요거를 빠뜨려서 일단 요거 먼저 한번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케이엔제이 요것도 전체적으로 보면 요 앞에 고점 라인이 있었는데 요 구간을 지금 결국에는 소화해냈고, 지금 봤을 때도 요 구간이 고점을 단기적으로 한번 찍었다가 충분히 조정받았다가 요런 구간 돌파 나올 때 사실 매수했었으면 굉장히 좋은 위치다라고 항상 많이 말씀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계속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상승했다, 내가 잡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굳이 매수하실 필요는 없지만, 일단 신고가를 내고 있는 종목이 아주 흐름 좋게 나왔다. 케이엔제이 요것도 완전한 신고가를 지금 마지막 거래일 5월 26일 요때 지금 마지막 거래일에 달성을 해냈고, 요것도 추가 상승 기대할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상 봤을 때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 잘 잡혀 있고, 요 앞에 고점 라인을 결국에는 어느 정도 고점이 형성돼 있던 요 구간을 지금 돌파해내면서 올라가는 아주 좋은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도 수급이 지금 개인도 사고 기관도 사고 이런 지금 좋은 수급 상황도 같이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 차트나 요 수급적인 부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티로보틱스입니다. 티로보틱스도 지금 일단 월봉이 먼저 켜져 있으니까 월봉을 보면 이런 구간에서 지금 우상향을 했고, 최근에 약간 기울기를 높였다는 거, 요거 분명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부분이지만 어쨌든 우상향 강하게 하고 있고, 일봉상 봤을 때도 제가 요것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결국에는 요 앞에 고점 라인을 어느 정도 저항을 받고 있어서 돌파를 못하고 있었는데 지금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한번 재돌파가 나오는 시점에서 요것도 한번 신고가 갱신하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것도 뭐 로봇 관련주인가 뭐 스마트 팩토리 쪽인가 약간 뭐 요 정체성이 살짝은 있지만 그래도 뭐 로봇 관련주, 뭐 스마트 팩토리 거의 비슷한 맥락에서 추세는 일단 굉장히 좋은 흐름에 있다. 삼각수렴 신고가 한 번 더 갱신하면서 올라갈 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고, 요것도 수급 상황 봤을 때는 일단 개인의 매도가 강하게 잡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 얘기했네요. 개인의 매수가 오히려 강하게 단기적으로 잡혀 있었네요. 전체적으로 개인이 많이 매수하고 있었고 외인과 기관은 매도하는 추세였는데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기관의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도 약간 매도했다 매수했다 약간 이런 포지션을 잡고 있는 게 보이긴 하니까 이것도 뭐 수급적인 부분도 만약 매수하실 분이라면 계속 확인하시면서 매수, 그리고 요 앞에 역시나 신고가 라인 돌파해낼 때 오히려 또 크게 갈 수 있다. 요 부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지 라인은 제가 봤을 때는 요 하단 추세선 대략 한 16,000원 그리고 21선 16,000원 근처에 있죠. 16,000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파스넷입니다. 오파스넷 요거는 사실 정치 테마에 약간 관련되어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요것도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이렇게 약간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약간의 힘을 모으는 있는 구간이 있지만 다시 한번 5일선, 21선 돌파하고 마지막 거래일 또 이렇게 상승 마감하면서 이제 결국에 신고가 다시 한번 갱신할 가격대가 얼마 남지 않았다. 거의 매물을 다 소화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항라인 15,000원에서 15,800원 돌파할 때 좋은 흐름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만약 마지막 지지라인 제가 봤을 때는 12,700원 요 구간 이탈하면 약간 힘들 수 있으니까 요 지지라인 떨어지더라도 지켜주는지 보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역시나 금방 말씀드렸듯이 정치 테마 나는 약간 불안하다, 이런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또 패스하시면 되고, 일단 추세적으로는 좋게 나왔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단기적으로는 요 외국인의 매수세가 약간 들어오고 있다는 거. 하지만 뭐 외국인 개인이 번갈아 가면서 매수 매도하고 있으니까 역시 수급보다는 요런 지지 라인과 그리고 요 저항 라인을 재돌파할 수 있는지 요런 흐름, 그리고 아무래도 정치 테마다 보니까 관련된 약간 인물의 뭐 횡보 요런 것도 약간은 주의 깊게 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인카금융서비스입니다. 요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였는데 계속 역시나 신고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 앞에 삼각수렴된 상태에서 요런 구간을 돌파할 때 상승을 강하게 한다고 말씀드리는데 요 패턴이 나왔고, 요것도 위에 지금 저항 라인, 큰 저항 라인 요렇게 돌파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거의 뭐 이제 저항 없이 쭉쭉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정배열과 함께 상승 추세 잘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 정도만 말씀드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약간 갈리는 거는 외국인은 살짝은 매도하려는 흐름이 단기적, 그리고 기관은 그래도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계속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수하고 있다는 흐름은 요것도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다라고 보이니까 요거는 수급이 약간 갈리는 부분이 있죠. 외국인과 기관. 요거는 조금 더 추세 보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산밥캣입니다. 두산밥캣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역시나 상승 추세를 정말 무섭게 상승을 최근 했었고, 요 앞에 고점까지 거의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부분까지 도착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요것도 지금 요 상승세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조정 나올 때 21선을 계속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죠. 21선 터치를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니까 21선 혹시 약간 한번 더 떨어지면 요런 구간에서 한번 매수해보면 어떨까 생각하시면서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것도 결국에는 추세상 요렇게 신고가 가격에 다 왔기 때문에 돌파하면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 요 지금 외국인의 매수세가 일단은 강하게 잡혀 있었네요. 이런 구간들 외국인이 많이 매수를 했다, 이렇게 보고, 순매수 누적 보면 이렇게 확실히 차이가 나죠. 지금 1개월 순매수 누적인데 외국인과 기관의 상승 매수하려는 흐름이 잡혀 있고, 최근에 약간 기관이 약간 매도했다는 포지션이 또 확인이 되긴 하니까 조금 이제 기관은 약간 고점이니까 약간 수익 실현하려는 모습 아니다, 외국인은 조금 더 올라갈 거다 하면서 약간 매수하려는 포지션을 잡고 있으니까 이런 거 약간 갈리는 모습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은 그래도 일방적으로 매도하려는 흐름, 요 부분은 분명히 저는 긍정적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것도 네, 요 부분, 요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매매. 그리고 씨앤씨 인터내셔널입니다. 요거는 요거 좀 불안한 거 아닙니까? 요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었고, 약간 댓글로도 아, 요거 지금 보호예수 풀리는데 급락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물어보신 분 있었는데 결국에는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죠. 추세는 꺾이지 않았다라고 보고 요 앞에 구간을 돌파해낼 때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 요 구간에서 지금 지지 받쳐준다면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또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좋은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들 지금 중국과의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비중이 중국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화장품 주들은 그래도 상승하려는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다. 아무래도 마스크를 지금 벗고 있는 상황, 코로나가 끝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뭐 의료기기 미용 관련주들과 함께 이런 화장품주 등에서도 부각받고 있는 종목들이 있다. 그게 뭐 씨앤씨 인터내셔널이다라고 일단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뭐 이런 내용을 제외하고서도 차트적으로 분명히 우상향의 완벽한 상승이 보이고 있는 종목이고, 요것도 최근에 상승했던 부분이 부담스럽다면 역시나 21선 기다렸다가 지지 반등 요렇게 노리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굉장히 괜찮은 흐름이 잡혀져 있죠. 이렇게 지금 기관은 점점 매수하려는 흐름, 외국인도 조금씩 매수하려는 흐름, 이것도 순매수 누적으로 봤을 때도 조금씩 이렇게 수급이 약간 들어오고 있는 부분, 개인은 약간 매도하려는 흐름, 이것도 수급 상태가 충분히 괜찮고 신고가를 계속 갱신할 수 있는 흐름이 잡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패밀리에스씨입니다. 요것도 화장품 관련주인데 결국에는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요 앞에 고점 라인 삼각 수렴된 상태에서 요 삼각 수렴 돌파해내니까 상승 추세를 좋게 가지고 오더라. 요 부분이 아주 좋게 보이고, 요것도 신고가 계속 위에 저항 라인 없이 갱신하면서 올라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요거 말씀드립니다. 지지 라인은 22,300원 요 구간 보면 될 것 같고, 부담스럽다. 역시나 21선 따라오고 있으니까 21선 한번 21선까지 조정 나오면 요럴 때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기관의 매수가 아주 강하게 잡혀있고 개인은 반대로 매도하고 있는 추세, 요것도 수급적인 측면도 충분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